안녕하세요, 마중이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외출 중에 스마트폰 배터리가 거의 떨어져서 깜짝 놀라셨던 경험 많으시죠? 그래서 급하게 지하철역이나 카페, 병원 대기실에 있는 무료 충전기를 발견하고 아, 다행이다 하며 안도의 한숨을 쉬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순간이 바로 해커들이 노리는 함정의 순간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무서운 사이버 범죄, 주스재킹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모아온 소중한 재산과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해 꼭 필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스 재킹이란 공공장소에 설치된 무료 충전기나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를 심는 새로운 범죄 수법입니다. 주스는 전기, 즉 배터리 충전을 의미하고 재킹은 해킹을 뜻하는 단어의 조합이죠. 작동 원리는 이렇습니다. 해커들이 미리 공공장소의 충전기에 악성 코드를 심어둡니다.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그 충전기에 연결하는 순간 충전과 동시에 악성 코드가 휴대폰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과정은 완전히 보이지 않게 진행되기 때문에 사용자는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한번 감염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해커들은 여러분의 연락처, 가족사진, 문자 메시지는 물론이고 가장 중요한 은행 애플리케이션이나 간편결제 앱의 정보까지 모두 빼낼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렇게 훔쳐간 정보를 이용해 이 차, 삼 차 범죄를 저지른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목소리를 녹음해 두었다가 가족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고가 났다며 거짓 전화를 걸어 돈을 요구하는 보이스피싱에 악용하거나 은행 계좌를 해킹해 저축한 돈을 빼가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도 스마트폰으로 은행 업무를 보시고 마트에서 간편 결제를 하시며 자식들과 카카오톡으로 소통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습니다. 편리한 만큼 한번 해킹당하면 피해 규모도 그만큼 커질 수 있는 거죠. 또한 공공장소에 있는 충전기니까 안전하겠지, 정부에서 설치한 거니까 믿을만 하겠지라는 생각으로 무심코 이용하시다가 큰 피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해커들은 바로 이런 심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럼 효과적인 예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개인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시는 것입니다. 요즘은 손바닥 크기만 한 가벼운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 가방에 하나 넣어두시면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처음엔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안전을 생각하면 꼭 필요한 투자입니다. 시중에는 충전만 가능하고 데이터 전송은 차단되는 전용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런 케이블을 사용하면 설령 악성 코드가 있는 충전기라 하더라도 데이터가 오갈 통로가 차단되어 있어 안전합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공공 충전기를 사용하셔야 한다면 스마트폰 화면에 나오는 옵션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충전만 하기와 파일 전송이라는 선택지가 나오면 무조건 충전만 하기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하철역, 공항, 카페, 병원 등 공공장소에 있는 무료 충전기는 가급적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관리가 소홀해 보이거나 누군가 임의로 설치한 것 같은 충전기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마중이 여러분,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잠깐의 편리함 때문에 무료 충전기를 사용했다가 평생 힘들게 모아온 소중한 재산과 가족의 개인정보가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외출하실 때 보조 배터리를 챙기는 습관, 안전한 충전 케이블을 사용하는 습관을 꼭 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주변 가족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위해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프로필 링크 클릭하시어 보조 배터리 추천 상품 구매해보세요.